시영아.
어, 안녕.
시영이 선도야. <laughs> 시영이 선도야.
거기 멈추세요.
안녕하세요. 200일을 맞이한 우리 애기 셀프 촬영을 해주려고 소품을 주문했어요. 그래서 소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이 소품들을 가지고 예쁘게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복 한번 입어볼까? 와, 이게 뭐야? 까만 옷이다, 그치? 시영이 처음 입어보는 옷이다. 까만 옷. 자, 눈. 시영아, 협조를 좀 해줘야 돼. 어머머머. 옷을 입어줘야 되는데? 협조를 좀 해줘야 돼요. 협조를 좀 해줘야 돼요. 오! 어머. 협조를 좀 해주세요. 어머, 어머. <laughs> 시영아. 알았다, 알았어.
오, 와와와와와와.
컨디션 안 좋나 봐. 컨디션 안 좋아.
뽀로로, 뽀로로, 뽀로로.
끄끄끄, 끄끄끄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어머, 시영아 치마 입었다. 우리 시영이. 양말 조심해야지.
랄랄랄랄랄랄랄라.
아니, 아니야, 괜찮아.
알랄랄랄랄랄라, 알랄랄랄랄라, 알랄랄랄랄라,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우와와와와와와. 이쁘다. 우리 시영이. 울랄랄랄라.
우와와와와, 우와와와와, 랄랄랄랄랄라.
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아, 귀여워. 시영아. 왜? 울지 마. 아, 저기 내 거 아니야.
어, 안녕.
시영이 선도야. <laughs> 시영이 선도야.
거기 멈추세요.
시영아, 우후. 저 순간 웃는 표정을 포착해야 돼.
지금도 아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웃었는데?
시영아. 시영아, 시영아, 하다도 앙깡강강강강. 아이고 예뻐. 아이고, 어이구 그구.
으까까까, 으까까, 으까까까, 으까까. 아! <laughs> 도시락 까먹고 있어요? 도시락 먹고 있어요? 전화도 하고, 전화도 하고. 바른 생활 할 거예요, 시영이? 바른 생활 하는 어린이로 크세요. 우까? 옆대요 해요, 옆대요. 어잉? <laughs> 응까? 아구구구! 아쭈쭈쭈쭈쭈! 시영아, 시영아. 그게 뭐야? 아? 그게 뭐야? 아! 오잉? 이거 빼줄게. 응. 응? 뿅. 야, 그거 먹지 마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여기 보세요. 까까까까. 까까까. 시영아, 시영아.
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가요.
<laughs>